가봅시다. 안 추워요? 추워요. 아 지금 찍고 있는 거구나. 탄산수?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면은 내가 탄산수는 남편한테 혹시 물어볼게. 장을 본 거 같아가지고.
시간은 내가 저기 사왔어.
아, 그래? 아, 그래. 내가 그래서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안 받아가지고.
역시 부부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종이 많아서 스타트를 뭘로 해?
어, 미나리가 겨울이 철이 아니라 갖고 지금 기대를 안 했는데 지금 이거 먹자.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잘 먹겠습니다.
되게 부드럽다.
아니 그럼 우리 이거 빨리 먹어보면 안 돼? 미나리전?
넌 왜 제가 빡치는지 알겠어요? 뭐라 했는 줄 알아?
뭐래?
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러는 거야.
약간 너무-
이런 거 전문점 가야 하면 되지.
그게 더 맛있다는 거지.
이게 또 식어도 맛있거든.
아 이게 식어야지 좀.
아 근데 이거 진짜
식감 자체가 쫄깃쫄깃해지.
내 입에서 침 나와.
여보, 이거 마, 이거 더 없지?
저 좋은 맛.
그리고 약간 과장님 이럴 때 진짜 너무 부러워.
식으면 그치. 그
과장님 진짜 결혼 잘했다. 내 동생이 자기 오늘 오고 싶다는 거야.
나랑
과장님 좋아해. 어, 내 언니가 오랬어 와 이랬다. 근데 진짜 와도 돼?
니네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지금 올 수 있어.
아니 물어나 보게.
물어보게.
어 가봐도 되지 뭐.
앉아서 빨리 같이 먹어요.
어 이제 같이 먹자.
어.
음.
너무
이미 우리 다
이미 늦었지만 너무 힘들게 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와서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 손맛은 또 형부가 낼 수밖에 없잖아요.
저기 저기로 가줄래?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옛날 사진 진짜 잘생겼어.
아니, 아니 형부 지금도 되게 잘생기셨어요.
잘생겼지.
아 그래.
많이 먹어.
얘네 다 또 또 초대받고 싶대요.
어, 어 그때 그 삼각지 가서도 먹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런 치킨 맛있겠 오랜만이야.
아니 난 당연히 거기다가 주문한 줄 알고.
치킨 두 마리면 두 마리 먹어 그냥.
지가 맨날 안 다니고 내가 다니니까 모르는 거야. 저렇게 편하게 살고 있어. 이혼 사유 가능?
이 정도로는 안 돼.
야 길이 졌다.
왜 이렇게 뭐가 많아요?
숟가락 두 개만 더 있으면 돼요, 과장님.
우리 집에 엄청 많아.
그니까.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되게 비싸다? PPL 아닙니다.
좋아?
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버릴 거 싹 버릴 거야 나 지금 물건들 같은 거.
응. 기대할게.
어. 하여튼 엄마가 돌아왔을 때 조금 놀라게
어, 엄마한테 얘기 안 했어?
얘기 안 했어. <laughs> 서프라이즈로. 나 노래 틀어놓고서
응.
맛있는 거 시켜 먹고서 혼자 나의 하루를 보내볼게.
응. 그래.
언니 유튜브 편집은 얼마나 남았어? 한 몇 시간 더 해야 돼?
네 시간?
든든하고 따뜻한 가족의 품 안에서 어려움을 빨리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1등 공신은 바로바로 아빠. 아빠는 2024년 한 해 동안 모두가 인정한 최고의 아빠였어요. 나이가 들수록 아빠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진심으로 축하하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내년에도 더 행복한 일이 가득할 것 같아요.
이렇게 감동적이게 썼어?
엄마 아빠 두 분 모두 건강하고 내년에도 따뜻한 커피 부탁해요. 오케이. Thank you.
왜 이렇게 감동적이게 길게 썼어?
취직한 지 이제 3년이 되어 가는데 직장인이 되어보고 나니 30년 이상 우리 가족을 위해 매일같이 출근하고 다정한 가정의 역할까지 충실하게 해왔던 아빠가 얼마나 대단한지 언니랑 저는 다 컸으니 앞으로도 부담감은 조금 내려놓고 엄마랑 사이좋게 행복한 노후 보내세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우리 가족 건강하게 내년도 행복하게.
어.
<laughs> 그렇게 공개적으로 소원을.
공개적으로 소원이야?
네.
음, 그래, 그래.
그래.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
언니 이렇게 맨날 찍는 거야?
어. 나름의 건강식이라고. 이번 주에 출산휴가 가시는 한마디 해주시죠.
둥실아 어서 만나자.
<laughs> 등산하고서 만나자.
오늘 이름을 후보를 다섯 개를 남편이 그 어플로 일단 혼자 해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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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은 거 있었어. 친구 집 온 거 같아.
안녕하세요.
네.
응.
그러니까 양념갈비가 원래 어렵잖아요.
자리 선정이 참 잘못. 내가 한번 잘라볼까?
어, 와, 어 완벽 범죄. 하면은 잘라줘.
응.
제가 이거 뒤집을게요.
어. 어, 내가 한번 잘라볼게.
어, 어.
작업을 해서
음.
2차 바이브. 오, 오, 이런 감성 좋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좋아요.
아 여기다.
어, 어.
너무 좋다. 쾌적해.
이 느낌 좋지?
좋은 그러니까.
어, 강냉이 좋아. 그 코. 한치가 뭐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같은 거.
그 오징어인데 애기 오징어.
어, 어.
어, 우리 애기 오징어 먹자.
그래,
약간 부들부들. 아니, 나 이번 주 토요일에 건강검진 있어가지고, 토요일에 건강검진 하기 전까지만이라도 내가 최대한 술이랑 먹을 거 안 먹고, 좀 이렇게 지방도 낮추고, 좀, 어, 디톡스를 해보겠다.
어. 줄여보자. 약간 디톡스를 하겠다. 강냉이가 자기 아, 그래. 아니, 우리 메뉴 고르는데 계속 옆에서 그냥, 옆에서 계속 그냥 와그작 와그작.
아까 이렇게 가져가시더라고. 어. 했어요.
금기어야?
기분이 태도가 되는 거 좋지 않아?
나 정도면은 기분이 태도가 안 되는 스타일이야, 진짜. 내가 회사에서 얼마나 시달리고 왔는지.
왜, 뭐야, 어땠는데?
그냥 그만두고 싶어.
어머. 아니, 왜, 무슨 일이야? 긴급 상황. 왜?
아니, 이건 찍지 마. 나 그냥 다니기 싫어, 진짜 요즘. 그래도 승진, 승진만 하고 내가 다른 데를 가는 생각으로 버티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1년이 더 남았단 말이야?
응.
이게 약간 직장 생활에 당연한 거다 이런 느낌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나는 진짜 솔직히 이렇게 빡치다가도 그냥 금방 내가 있는 성격이 있는 성격이니까 내가 이만큼 다니고 있는 건데 나 진짜 요즘 좀 약간 한
때려쳐, 그냥. 한 입 마시고 기분 풀어.
나갈래
응, 한 입 마셔. 안녕하세요.
나도 해야 돼. <laughs> 알겠어. 다시 해, 다시. 잠깐만, 나 지금 마음의 준비 진짜 필요해.